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전 서버의 공방전과 공성전의 현황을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리에 서버고요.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공성전 역시 흑풍길드가 모두 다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 누적세금은요 사만 천팔백사십육 루비입니다. 타스카 서버입니다. 저번주와 조금 변동이 있습니다. 샤넬 길드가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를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은 청천길드가 새롭게 접수를 한 상황이네요. 공성전 누적 세금은요 만 육천백팔십오 루비입니다. 여기 세율 같은 경우는요 일 퍼센트네요 여러분들. 자, 알베르 서버입니다. 다르베가와는 존기 길드가, 아이바흐는 강한 식구들, 공성전 같은 경우도 강한 식구들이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 누적 세금은요 삼만 삼천삼백오십 루비네요. 이사벨 서버는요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는 기사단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 같은 경우는 간디 길드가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 누적 세금은요 삼만 사천칠백팔십구 루비입니다. 페트라 서버는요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공성전 역시 행운길드가 모두 다 섭렵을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이만 오천칠백팔십사 루비네요. 펠릭스 서버 같은 경우는요 저번주와 마찬가지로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공성전 모두 다 스네이크 길드가 접수를 해놨습니다. 공성전 누적 세금은요 삼만 삼천오십칠 루비네요. 트라바 서버입니다. 다르베가와는 꼰대, 아이바흐는 원턴, 아이오른성 역시 원턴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 누적 세금은요 삼만 오천육백사십오 루비네요. 키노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공성전 모두 다 니들이 되겠냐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삼만 천사백팔십 루비네요. 라오케 서버입니다. 다르베가완은 헨신 길드가, 아이바흐와 공성전은 오디세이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삼만 칠백구십오 루비네요. 카리스 서버 현황입니다. 다르베가와는 국대, 아이바흐와 공성전은 러블리 길드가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요 이만 천오백오십오 루비네요. 이지키 서버는요 다르베가와는 칠기사, 아이바흐와 아이오른 공성 같은 경우는 클라스 길드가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삼만 칠백구십육 루비네요. 샤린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번주와 마찬가지로 다르베가완, 아이바흐, 아이오른 공성 모두 다 어게인 길드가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이만 육천백사 루비가 나왔네요. 헬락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아이오른 공성까지 술 먹으면 개라는 길드가 모두 다 접수를 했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요 팔천팔백사십 루비네요. 자, 마지막 서버입니다. 라콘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다르베가완과 아이바흐 공성전 모두 다 개판 오분전 길드가 접수를 한 상황이고요. 공성전의 누적 세금은 삼만 구천팔백칠십이 루비네요. 역시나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서버는 아리의 서버고요. 사만 천팔백사십육 루비로 일 위고요. 이 위는 삼만 구천팔백칠십이 루비로 라콘 서버고요. 삼 위는 삼만 오천육백사십오 루비로 트라바가 차지를 했습니다. 가장 적은 수치의 루비는요 헬락 서버에 팔천팔백사십 루비로 집계가 됐네요. 여러분들, 갈수록 세금이 조금씩 줄어드는 거 보니까 유저도 그만큼 많이 줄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각 서버의 캐릭 리뷰를 하실 분들이라든지 내 캐릭을 좀 판매하려고 하는데 홍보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캐릭 리뷰하면서 캐릭 팔 수 있도록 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공방전, 공성전 전 서버 현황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마이엄.